낮에도 힘들고 밤에도 힘들고 정말 다 힘듭니다. 그런데 힘내세요, 버텨요 라는 말만으로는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예비 엄마 아빠라면 오늘 이야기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넷을 돌보며 육아하고 있는 아빠 일삼파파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리원에 오래 있으면 육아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조리원은 기본적으로 산모의 회복에 집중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어, 조리원에서 육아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굳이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누군가 도와주기 때문에 실전 감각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모자동실을 해도 그렇습니다. 기저귀를 갈아야 될 상황에 소변을 봤다면 내가 기저귀를 어설프더라도 갈아줄 수 있지만 대변을 본 상황이라면 바로 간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이가 울 때도 우는 아이를 내가 안아서 달래고 달래다가 도저히 안 될 때는 간호사에게 요청되면 한 번에 해결됩니다. 수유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벽에 수유콜을 받지 않더라도 간호사분들께서 우리 아이를 잘 먹이고 잘 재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요약하면 조리원은 산모의 회복에 최적화된 공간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집은 다릅니다. 아이가 울면 달려갈 사람은 바로 엄마와 아빠뿐입니다. 낮이든 밤이든 모든 것을 직접 해결해야 하고 아이의 돌봄뿐만 아니라 집안일과 요리, 모든 것을 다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출산을 하고 조리원에서 아무리 잘 지냈다고 하더라도 집에 돌아오는 순간부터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는 겁니다. 현실 육아를 맞닥뜨리는 순간에는 누구나 힘듭니다. 저 역시 두 번을 겪었지만 두 번 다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특히 새쌍둥이 때는 상황이 더 복잡했습니다. 이미 첫째를 돌보고 있었는데 세 명의 아이가 집에 오니 정말 전쟁과 같았습니다. 첫째를 챙기면서 새쌍둥이를 돌보다 보니 제 체력도 마음도 금세 바닥이 났습니다. 그때 정신 차리지 못할 만큼 힘들었을 때 힘이 되었던 건 정부 지원의 산후도우미 서비스였어요. 숙달된 전문가가 우리 집 환경에 맞게 우리가 쓰는 물품으로 우리 아이에게 맞는 방식을 알려주었습니다. 책이나 영상으로 본 이론이 아니라 실제 우리 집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육아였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고, 실제 우리 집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육아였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고, 산후도우미가 쉬는 주말에는 제가 목욕을 도맡아서 했었는데 아이를 안고 씻기는 것도 어색했을 뿐만 아니라 씻기는 장소와 말리는 장소, 로션을 발라주는 곳이 연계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불필요한 동선과 행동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도우미 선생님한테 배운 뒤로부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꼭 필요한 물품만 한자리에 모아두고 최소한의 동선으로 씻기니 훨씬 안전하고 빠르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건 책이나 인터넷에서 보던 방법이 아니라 실제 우리 집에서 우리 아이에게 적용할 수 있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훨씬 값진 배움이었습니다. 이건 마치 운전을 전문가에게 직접 배우는 것과 같았습니다. 초보끼리 배우거나 가족에게 운전을 배울 때 작은 실수에도 예민해지고 체계도 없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에게 배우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익힐 수 있고 훨씬 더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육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보 부모들끼리 부딪히면 혼란이 올 수 있지만 전문가에게 배우면 금세 체계가 잡히고 육아에 대한 자신감도 생깁니다. 육아는 책으로만 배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반복해서 실제 상황을 겪어야 몸에 익습니다. 운전도 도로교통법을 아무리 책으로 외워도 도로에 나가 핸들을 잡아봐야 익듯이 육아도 집이라는 실제 무대에서 경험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빠가 곁에 있어야 나중에 덜 힘듭니다. 옆에 전문가가 있으면 속도가 빨라지고 그렇지 않아도 부부가 함께 시행착오를 겪어야 실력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출산휴가를 나눠서 사용하라는 겁니다. 출산휴가는 구십 일 이내에 일 회 나눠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출산휴가는 출산부터 조리원까지 한 번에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조리원에서 아내와 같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출산과 조리원 입소 때까지 출산휴가를 사용하고 출근을 다시 하다가 퇴소 이후에 아이가 집에 오는 순간에 맞춰서 나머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물론 조리원 퇴소 이후에 산후도우미가 집에 있으면 불편하기도 하고 누군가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있다는 생각에 내가 출근을 할 수도 있지만 이때가 바로 새 가족이 체계를 잡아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빠가 곁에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처럼 산후도우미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더없이 좋습니다. 전문가에게 숙달된 손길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요. 하지만 산후도우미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집이라면 더더욱 아빠가 직접 몸으로 부딪히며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기록하고 분담하고 환경을 조성하면서 가족만의 방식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과 일관성입니다. 육아는 잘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집에서 가족이 함께 적응하고 우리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며 꾸준하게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빠가 옆에서 같이 배우고 같이 할 수 있으면 육아는 엄마 혼자서 해내는 일이 아니라 둘이서 해낼 수 있는 일이 됩니다. 조리원 퇴소 이후의 신생아 육아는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어떠한 것보다 힘듭니다. 하지만 어떠한 태도로 참여하냐에 따라 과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산후도우미가 있던 없던 결국 핵심은 집에서 배우고 적응하는 것이고 아빠가 곁에서 함께 시작을 하는 겁니다. 육아의 시작을 함께 하는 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